안녕하십니까 여러분, Ahssi입니다.
오늘은
자기 개발을 하고 싶은 직장인과 구직자분들에게 알려드릴 내용입니다.
구직 게
어머, 이거 개이득인데? 왜 이렇게 모르는 사람들이 많지? 라는 생각이 들었던 국민내일배움카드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
국민내일배움카드란 교육비를 국가에서 지원받아서 내가 배우고 싶은 강의를 골라 담을 수 있는 교육용 만능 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용노동부에서 취업을 장려하기 위해 교육훈련비 등을 지원해주는 제도로 실업자일 때만 사용하기보다는 현재 직장인인 분들도 업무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기존의 실업자, 재직자로 구분되었었지만 2020년부터 국민내일배움카드로 통합되고 혜택도 더 늘어났답니다. 실업자일 때 내일배움카드를 발급받았다가 취업을 하면 다시 재직자 내일배움카드로 재발급받아야 했었지만 이제 국민내일배움카드 하나로 일자리를 구하고 있는 취업준비생, 다른 분야에 관심이 가는 이직 희망자, 업무 역량을 향상시키고 싶은 회사원, 자영업자나 프리랜서, 주부들도 이제는 쉽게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생, 자,
금액은 300만원부터 최대 500만원까지, 카드 유효기간은 5년 동안 지원되기 때문에 필요한 시기에 탄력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최대 지, 네,
자격 요건은 실업자와 재직자 둘 다 가능한데 실업자인 경우 구직자여야 합니다.
실업, 실업,
실업 중인데 구직을 안 하시면 지원이 안 됩니다. 재직자의 경우 보험 설계사 같은 특수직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월급이 300만 원 이하여야 하고, 대기업에서 근무하시는 분들도 월급이 300만 원 이하이거나 월급과 상관없이 45세 이상이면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연매출 1억 5천 미만이면 가능하고 이제 대학교 3학년도 발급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대학 진학을 원하지 않는 고3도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원 제외 대상은 현직 공무원, 사립학교 교직원, 그리고 만 75세 이상 졸업까지 남은 수업이 2년을 초과하는 대학생, 연매출 1억 5천만 원 이상의 자영업자 등은 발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은, 상, 생, 발,
그럼 국민내일배움카드로 수강 가능한 훈련은 어떤 과정이 있을까요?
엇,
우선 키워드로 살펴보면 바리스타, 요양보호사, 컴퓨터, 제빵, 전기 등등으로 내가 관심 있는 분야를 키워드로 검색하실 수가 있고요.
제,
제가 매년 새로 나오는 강의들을 살펴보면 요즘 어떤 직종의 인력 수요가 있는지 눈에 띄기도 합니다.
제요, 최다,
최근 5년 사이 영상 편집, 드론 조종, 코딩, 복지 분야 등의 훈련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러한 실무 교육을 전문 훈련 기관에서도 교육받으실 수도 있고 온라인 교육도 가능합니다. 교육비 지원은 100% 전액 지원도 있고 자부담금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취업률이 높고 수요가 높은 직종일수록 자부담률이 적고 참여자의 재직 상태에 따라 비용이 달라지실 수 있습니다.
고, 사,
4차 산업 직종 또는 국가기관 전략산업 직종 등의 실업 상태의 구직자가 지원하시면 전액 지원이 되십니다.
에, 직다,
직종에 따라 자기부담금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비용이 훨씬 줄어들기 때문에 내는 사람 입장에서는 경제적으로 훨씬 덜 부담스러우실 것 같아요.
내네, 자기,
자기개발과 자기관리 마찬가지로 시간과 비용 투자는 필수입니다.
이게 너무나도 이득이기는 한데 여러분들께서 써볼까 하는 생각이 들긴 들어도 너무 귀찮아요. 어쨌든 시작이 반이라고 하니까 카드 발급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신청 첫 번째 방법은 오프라인으로 신분증 지참 후 가까운 지역의 고용센터를 방문하는 것입니다.
입니다. 지,
두 번째 방법은 온라인으로 신청하는 방법입니다.
다,
일단 스마트폰으로는 안 됩니다. 고용노동부 직업훈련 포털인 HRD넷에 들어가셔서 로그인 국민내일배움카드 신청을 클릭하시고 시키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A, 후, 그럼,
그럼 제가 한번 인터넷으로 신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고용노동부 HRD넷으로 들어가셔서 로그인 해주실게요. 이렇게 카카오톡 인증 절차로도 가능합니다. 메인 화면에 국민내일배움카드 신청이 가장 앞에 있습니다. 발급 전에 확인해야 될 사항이 있는데요.
아직,
정확히 어떤 과목을 수강해야 할지 결정 못하셨더라도 먼저 관심 과정을 선택하셔야 하고 배우고 싶은 과목의 학원들을 미리 비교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고요.
이 카드가 실제로 어떻게 쓰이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전국의 수업을 슬쩍 스캔해 보겠습니다. 현재 전국에 약 17,000개의 실무 강좌가 있네요.
입니다.
온라인으로도 수강이 가능한 종목이 있고요.
그리고,
실습이 중요한 경우엔 직접 해볼 수 있는 오프라인 강좌를 추천합니다. 경주에는 어떤 과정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 과정을 관심 목록에 넣었습니다. 그 다음 동영상 시청, 시청 완료 후엔 우측 상단 완료 버튼을 꼭 누르셔야 합니다. 총 15에서 20분 정도 걸리고 수강 확인증도 나오고 다시 앞으로 가서 유의사항 동의 신청인 정보 입력, 장려금 수령 계좌 입력란이 나오는데 이건 기존의 훈련 참여를 열심히 하면 월 최대 11만 6천 원을 지급받을 수 있던 훈련 장려금인데 현재는 140시간 이상의 과정에 80% 이상 출석 시 실업 여부 및 소득 수준에 따라 현금으로 계좌에 입금해주는 내용입니다.
총, 누르고, 이요. 현대, 내용,
일단 입력해 보실게요. 재직자 중에서도 일정 시간 미만 근로자나 근로장려금 수급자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1, 글,
다음 설문에 해당하는 곳에 체크하시면 됩니다. 카드는 농협, 신한카드 중 체크카드나 신용카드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청 완료하였습니다. 신청을 하면 국민내일배움카드 대상자 확정 문자가 오고 카드사 연결된 링크가 발송, 그럼 실제 농협이나 신한카드 발급 과정을 한 번 더 거쳐 카드 실물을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카드, 가서,
혹시나 정부 지원 교육의 훈련 품질에 대해 염려하실 수도 있는데요. 일반 학원과 비교를 하셔도 고용노동부 지원 직업훈련 기관일 경우 직업능력심사평가원의 높은 평가 기준, 취업률, 자격증 취득률 뿐만 아니라 훈련 매뉴얼에 따른 교육 품질까지 관리되고 있어서 기준 이상을 유지하고 있고 HRD넷에서 훈련기관의 정보들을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고용, 기준으로, 훈련, 더,
사실 저도 5만 가지 계획을 다 세웠었는데요. 가장 일적으로 도움이 되는 것부터 차근차근 해보려고 합니다. 솔직히 퇴근만 하면 집에 가느라 너무 바쁜데 한 3달 정도는 근력 키운다 생각하고 알차게 해볼 생각입니다. 국민내일배움카드를 실제로 사용하는 친구들 말을 들어보면 회사 지원 없이도 자기 개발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다. 타일 자격증을 따고 싶었는데 지원을 받고 자격증 취득도 해서 너무 뿌듯하다.
다,
이런 후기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가, 쭉,
둘러보니까 평범한 회사원이라면 누구나 필요한 다양한 강좌들이 정말 많고 온라인 강좌 외에도 바리스타, 네일아트, 캘리그라피 등등 여러 오프라인 학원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니까 퇴근 이후의 시간을 좀 더 알차게 보내고 싶은 직장인분들이 신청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국민내일배움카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직접 신청을 해보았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취업 장려를 위한 제도이긴 하지만 주부나 직장생활 중인 분들에게도 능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국민내일배움카드 일단 신청하셔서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